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식이 딸랑 딱 한 개 나와요. 공식 한 개 나와요. 그래서 얘는 공식 하나만 암기하면 되는데, 근데 너무너무 쉬운 게 아까도 말했지만은 적분과 미분은 서로 역연산 관계이기 때문에 해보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integral x의 n제곱에 dx를 적분하려고 그래요. 자, 그러면 공식은 항상 차수가 높아지죠. 이렇게 n 플러스 1 돼버리죠. 한 차수 높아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얘 역수가 이렇게 나옵니다. 다시 한번 할게요. 요 놈과 요 뒤에 요 놈은 항상 역수관계입니다. 역수관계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 이과 그 미적분 2 하게 되면은요, 요 자체가 분수가 나오는 게 많기 때문에요. 얘를 먼저 구하고 나서 역수 취하면 돼요, 그냥. 여기다가 이제 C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. 기본 공식이죠, 기본 공식. 아주 기본 공식입니다. 자, 어떻게 한다고요? 1 더하고, 먼저 1을 더하고, 역수를 취해주고, 그 다음에 C를 붙인다. 요것이 이제 기본 공식이라는 거죠. 자, 그런데, 제가 여기다 두 개를 따로 썼지만은 두 개 이제 묶을게요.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자, 묶을게요, 이거를. 자, integral ax 플러스 b의 n제곱의 dx 꼴 자체는 사실 이 과정이 없는 건데 같이 이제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에 대해서 공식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볼게요. 두 번째. 자, 이거는 정확히 말하면은 앞에 식에 대한 합성함수죠. 이해되십니까? x 자리에다가 ax 플러스 b가 들어간 거잖아요. 합성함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이름 합성함수라고 그러는데 중요한 것은 얘가 몇 차식이죠? 몇 차식이죠? 1차식입니다. 그러니까 1차식의 합성함수예요. 2차면 안 됩니다. 1차일 때만 나와요. 1차일 때만. 그건 1차일 때만 나오는 공식이기 때문에 1차일 때만 쓰이는 공식이기 때문에 요거는 특별하게 암기해야 됩니다. 얘는 공식이 ax 플러스 b 전체에 대한 n 플러스 1 똑같이 n 플러스 1분의 1 나오는 거는 똑같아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이거 하시게 되면은 n 플러스 1 앞에 곱하게 되면 n 플러스 1 약분돼 버리고 ax 플러스 b에 n제곱 남아버리니까 식이 돼버리잖아요. 근데 안 되는 게 뭡니까? ax 플러스 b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되죠. 그럼 a가 밖에 나와야 되죠. 그래서 a를 없애주려고 뭘 곱합니까? a분의 1을 여기다 곱해야 됩니다. 이렇게. 이게 좀 헷갈리는 공식이에요. 그래서 a분의 1 곱하는 거고, 얘는 ax 플러스 b의 n제곱이라는 다항함수꼴 말고도 삼각함수, 나중에 로그함수, 지수함수 모든 함수에 다 적용되는 겁니다. 당연하겠죠? 그러니까 1차식 합성함수인데 이 합성함수는 모든 함수, 즉, 사인, 그 다음에 로그, 지수, 지수꼴, 뭐 ax 등등등 함수에 다 적용되는 겁니다. 요거 헷갈리면 안 돼요. 1차식이 나오면 항상 a분의 1이 붙는다라는 게 이 공식의 핵심이고요. 얘를 가지고 적분한다고 칠게요. 자, 그러면 딱 보자마자 아! 1차 함수네. 이거 안 보이네, 글씨가. 글씨 안 보이니까. 자, 어떻게 하라고요? 공식들을 일단 먼저 써요, 얘를. 똑같이 전체를 가지고 적분합니다. 얘는 5분의 1에 3x 플러스 1에 5제곱이 된 다음에 반드시 1차이기 때문에 3분의 1 곱한다라는 거. 이렇게 요거만 조심하면 돼요. 됐죠? 그래서 요거는 약간 공식으로 암기하는 게 좋은 게 참 잘 나오는 그런 꼴이거든요. 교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 요거까지 추가시켜가지고 암기하시고. 자, 이제 세 번째. 자, 적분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시그마랑 되게 비슷해요. 시그마랑 되게 비슷하기 때문에 시그마는 실수배가 있고 시그마는 합과 차가 되잖아요. 근데 뭐가 안 되죠? 시그마는 곱과 몫이 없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얘는 곱과 몫이 없기 때문에 처리하는 방법을 좀 배워야 돼요. 요거. 이해되시죠? 일단 세 번째 이걸 먼저 하고 나서 할게요. 성질. 성질은 가로 열고 시그마랑 동일해요. 시그마와 동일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. 즉 뭐가 없다? 곱과 몫이 공식이 없어요. 안 됩니다. 따라서 우리 곱과 몫에 대한 처리 방법은 미적 2에서는 뭘로 나오냐면 얘는 치환 적분법이라는 형태로 나옵니다. 그러나 지금 미적 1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처리 방법이 있거든요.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integral c 곱하기 fx dx라고 치면 c는 보다시피 얘는 그냥 상수예요. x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c를 바깥으로 빼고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뭐 가장 기본입니다.
따라서 어떻게 바뀌는 거죠? 얘는 C large fx 플러스 10, A로 할까요? A? K로 합시다. K. 어차피 적분상수 붙여야 되니까 K로 하고 여기다가 C를 붙여야 된다는 게 특징이죠. 이렇게. 자, 두 번째. Integral fx랑 그 다음에 integral gx란 두 개의 함수를 더할 때는 당연히 integral fx 플러스 gx 전체를 한 묶음으로 놓고 풀 수 있다라는 거죠. 이것은 시그마랑 동일합니다. 그리고 차 마이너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런데 세 번째 이런 건 없다는 거죠. Fx, dx, 그 다음에 곱하기 integral gx, dx가 얘는 같지 않다라는 겁니다. Integral fx랑 gx랑 곱해가지고 하는 거랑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죠. 자, 기본적인 겁니다. 당연히 곱이 안 되니까 몫도 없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곱과 몫에 대한 처리 방법들을 좀 정리하고 넘어갈 텐데요. 일단 이걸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겠다. 잠깐 끊었다 갈게요.